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으십니까? 그런즉 너는 알라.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 신명기 칠 장 구 절. 마틴 로이드 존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육신은 예언이 성취된 최고의 예이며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신실하심의 최고의 본보기입니다. 예수님의 성육신은 이천 년 전 예고 없이 일어난 돌발 사건이 아닙니다. 창세전에 계획되었고 태초부터 예언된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오실 예수님에 관한 많은 예언들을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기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걸 아셨고 가르치셨습니다. 시편 백육 편에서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끝까지 기억하시며 수많은 섭리로 날마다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그들이 잊었던 것처럼 그리스도의 보혈로 맺은 언약을 기억하셔서 수많은 섭리로 날마다 신실하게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나의 판단과 기준을 내려놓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시다. 주님, 내 눈을 열어주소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게 하소서.